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또 밭에 나와봤습니다. 네. 자, 밭에 있는 애들은 단품이 많습니다. 찜하시면 취소가 안 돼요. 그러니까 신중한 찜 부탁드려요. 자, 얘는 파티금입니다. 파티금. 네. 파티금. 자, 파티금인데 센티미터가 15cm 정도 됩니다. 15cm. 얘는 제가 전에 금 비쌀 때 사온 거라 좀 단가가 있기는 한데요. 그거 생각하면 가격을 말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파티금은 제가 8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15cm면 한 중품 정도 됩니다. 자, 얘는 흑장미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구가 6개나 있습니다. 흑장미. 네, 자연군생이고 한몸군생입니다. 6개, 이 엄마까지 7개입니다. 자구는. 그 다음에 센티미터는 몇 센치냐면 26cm가량 됩니다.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3개, 3개. 흑장미 자연군생입니다. 자, 얘는 오늘 저렴하게 판매할게요. 10만원만 받겠습니다. 흑장미 자연군생 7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무슨 금인데 생각이 안 나네요. 같은 흑장미인데 흑장미가 아니고 무슨 금? 아, 이름표가 없으니까 생각이 안 나요. 이제 나이가 먹어서 1년이 넘으면은, 네. 자, 자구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자구는 4개 있고요. 얘도 18cm, 19cm 정도 됩니다. 네, 엄청 커요. 얘도 금인, 보면 아실 거예요. 얘는 금 종류입니다. 네, 그니 얘는 하나, 둘, 셋, 네, 이것까지 4개, 자구가 4개 정도 있고요. 저 안에도 또 나오고 있고 한 5개 정도 된 것 같아요. 자구까지. 얘는 10만원에 받겠습니다. 원래 이거 한두짜리가 10만원이었어요. 전에. 네, 이렇게 해서 10만원. 자, 얘는 마리아 금무지예요. 마리아 금무지인데 얘는 금이죠. 이거 다 똑같은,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얘는 금이고요. 네, 얘는, 네, 금무지. 근데 얘도 금기가 조금씩은 있어요. 네, 얘는 금이 나올 확률. 그 다음에 여기는 금이 있어요. 금이. 얘는 얼굴도 이쁘고요. 정말 이쁩니다.
자, 얘는 센티미터가 이렇게 재면 18cm 나오고요. 이렇게 재면 한 16cm, 17cm 정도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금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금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얘네들은 또 키우다 보면 금이 또 나와요. 네. 그리고 이거는 완전 금인데요. 여기에서 분리된 아이입니다. 자, 마리아 금. 오늘 얘도 네, 좀 저렴하게 드릴게요. 17cm 정도 되는데 12만원에 갑니다. 12만원이면 금값도 안 되죠? 네. 자, 마리아 금 2두입니다. 얘도 10cm. 얘는 금이 완전 들었기 때문에 네, 요것도 싸게 드릴게요. 12만원. 12만원. 그 다음에 얘는 에보니 금입니다. 요즘 금이 좀 6.5cm. 네. 얘는 7만원에 드릴게요. 7만원. 자, 마왕입니다. 오, 여기 고양이들이 다니면서 다육이를 다 뽑아놨습니다. 이렇게 다 상처 내놓고. 자, 환엽 마왕. 요거는 이쁘죠? 2만원에 판매할게요. 9.5cm예요. 네. 얘도 마왕입니다. 얘도 마왕인데, 얘는 15cm. 요거는 3만원에 드릴게요. 3만원. 네. 자, 저희 유니콘입니다. 유니콘. 유니콘인데 지금 자구가 어마무시 많이 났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아홉, 10개. 10두입니다. 자, 유니콘. 이게 원래 이거 하나 있을 때 28만원인가 아시죠? 유니콘이. 네. 자, 요거는 몇 센치냐면 28cm. 네, 완전 큰 대품이에요. 얘는 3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유니콘 없으신 분들은 이거 사다가 자구 띄어서 늘리면 됩니다. 네, 유니콘 원래 비싼 종류인지 아시죠? 네, 30만원에 판매합니다. 다음, 이거는 환엽 맥라이징인데요. 네, 자구도 나오고 있네. 오, 환엽 맥라이징. 얘는 원래 단가가 엄청 있는 애인데 15cm 정도 돼요. 15cm 중품 정도 되죠. 환엽 맥라이징인데 얘는 구하기가 힘들어요. 자, 얘는 15만원에 판매합니다. 자구도 있고 환엽이고 이름 맥라이징은 이 필이 이쁜 것이 이런 거는 네, 구하기 힘들 겁니다. 자, 얘는 가있어봐. <laughs> 마제스타? 마제스타? 마제스타인가? 이름이 가물가물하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철화로 변하고 있네요. 엄청 멋진 아이입니다. 자, 얘는 18.5cm, 19cm 정도 됩니다. 얘는 7만원에 판매합니다. 7만원. 자, 마제스타 얘는 자구가 밑에 나와 있는데 같은 7만원에 드릴게요. 자, 얘는 엄청 이쁘죠? 얘는 8만원. 얘는 엄청 커요. 또 얘는 17cm 정도 되고요. 자, 마제스타 7만원, 7만원. 얘는 자구가 두 개 있어요. 네, 보시면 알겠어요. 그 다음에 얘는 <laughs> 고양이들이 파갖고, 얘는 주디스 금이거든요. 주디스 금. 아직 고양이들이 파헤쳐갖고 맨날 이게 심어놓으면요, 뿌리가 흔들거려서 아직 안 내렸네. 근데 엄청 이쁘죠. 군생인데 하엽 띄고 심으셔가지고 잘 키우신 분들은 이거 가져가시면 엄청 이쁩니다. 주디스 금은 12만원입니다. 여기가 11.5cm 주디스 금. 다음에 여기가요, 제가 요거 핑 금을 요거 꽃꽂이에서 이렇게 해놨는데 엄청 컸어요. 이게 요렇게 구경만 하세요. 요거 지금 뽑아서 지금 싸게 드릴 건데 택배는 좀 곤란한 것 같고, 어메, 얘는 뭔 금인데 이게 떨어져서 뿌리가 나고 있어요. 제가 밭에도 좀 신경을 못 쓰니까 막 금들이 이렇게, 예, 보세요. 금이 올금 나오면 이렇게 탑니다. 햇빛에. 자, 금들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죠. 얘는 엘콘 금 같기도 하고, 얘하고 둘이는 네, 엘콘 금인데 금이 엄청 복륜으로 잘 든 거예요. 자, 엘콘 복륜금입니다. 얘는 요즘 단가가 많이 내렸죠? 네, 8만원. 자, 엘콘 복륜금. 얘는 엄청 커요. 14cm. 요거는 12만원에 판매합니다. 제가 들어온 가격보다 더 싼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자, 금이, 자, 얘는 좀 안 이쁘죠? 얘는 판매를 못합니다. 얘는 귀한 금이에요. 귀한 금. 내가 큰 돈을 주고 산 먼디 은사 백금. 네, 구경만 하세요. 먼디 은사 백금. 얘는 제가 100만원을 넘게 주고 사가지고 판매, 자구 따서 지금 판매하려고 했는데 자구 하나도 안 생겨요. 먼디 은사 백금입니다. 자, 다 끊어놨어. 이렇게. 금은 <laughs> 통과할게요. 제가 금 가격을 네, 잘 몰라서. 금들이 엄청 이쁘게 잘 자랐네요. 얘는 가야금. 여기가 완전 금밭이에요. 금밭. 얘는 앙드레 금입니다. 앙드레 금은 2두로 변했고요. 네, 얘는 앙드레 금인데 이렇게 안에 새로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하엽이 하나 지면서, 네, 앙드레 금은 <laughs> 센티미터가 작아요. 네, 좀 귀한 금인데요. 7cm, 6cm 그러는데요. 14만원씩입니다. 앙드레 금은. 네, 앙드레 금은 흔하지가 않은 거예요. 자, 나탐 갈게요. 나탐 폭풍 성장해가지고 24cm 정도 갑니다. 24cm 대왕 나탐입니다. 얘는 옆에 심어진 아이고요. 네, 따로 자구가 아닙니다. 하나짜리입니다. 24cm. 나탐은 6만원에 판매할게요. 6만원. 네, 대왕 나탐. 자, 요거는 뭘까요? 너무 이쁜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뭐 이름이 없어요. 환엽인데 이름이 없어. 14cm. 얘는 5만원에 갈게요. 이름이 없어요. 네, 환엽이니까. 자, 체르니 갑니다. 체르니, 아우, 체르니, 요즘 체르니가 안 나오던데. 네, 21cm, 22cm 대왕 체르니입니다. 얘는 15만원에 판매할게요. 15만원. 두 개 있습니다. 체르니. 그 다음에 얘는 셀브루. 셀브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두, 7두, 이놈까지 7두. 셀브루 완전히 자연군생이고요. 제가 10년 넘게 키운 입니다. 29cm 갑니다. 자, 셀브루는 25만원에 판매합니다. 25만원.
그 다음에 화사는 7만원이라고 써졌는데 너무 이쁘죠. 네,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얘는 소간지네. 소간지가 진짜 이쁜 거 아시죠? 소간지. 네, 소간지는 하나에 네, 4만원씩에 판매하겠습니다. 작년에 소간지가 비싸가지고 들어온 가격일 겁니다. 아마도 소간지가 센티미터는 몇 센치냐면 11cm 그 정도 됩니다. 4만원씩에 판매합니다. 얘는 화사 같은데요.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지금 군생으로 나오고 있네요. 자, 원종 패션입니다. 원종 패션 어마어마하게 크죠? 18, 19cm. 얘는 20cm가 넘어갑니다. 원종 패션은 네, 얼마씩 받을까요? 네. 자, 10만원씩에 가겠습니다. 원종 패션 싸게 10만원씩에 갑니다. 그 다음에 한엽 카이저입니다. 일반 카이저보다 얘는 좀 두께가 있고요. 물도 이쁘게 들어요. 한엽 카이저. 네. 작년에 10만원짜리인데 14.5cm. 네, 한엽 카이저. 얘는 8만원씩에 드릴게요. 두 개 있네요. 하나는 좀 작아요. 그래서 안 팔고 얘 두 개만 8만원씩 합니다. 한엽 카이저. 자, 오와인입니다. 오와인이 12.5cm 2만원에 갑니다. 하나 있고요. 자, 아톰입니다. 아톰은 21cm 가고요. 전체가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자연군생입니다. 네, 이거 하나에 작년에 10만원씩 팔았던 아톰입니다. 비싸네요. 자, 전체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구가 9개고 얘는 자구를 할 수가 없죠. 생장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근데 안에서 지금 변이가 오고 있어요. 이렇게. 네. 자, 아톰은 <laughs> 30만원에 갑니다. 30만원. 자, 둘리입니다. 둘리는 전에 제가 두 개 있었는데 한 개는 팔리고요. 한 개 남았습니다. 센티미터는 12cm 가고요. 지금 자구가 원래 이거 하나 있을 때 12만원이었어요. 작년에. 둘리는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물이 진하게 들어요. 네, 지금 밭에 있어도 이 정도 물이 진해서 지금 자구가 하나, 둘, 세 개. 네, 했습니다. 둘리는 12만원에 판매합니다. 이 앞전에도 12만원에 한 개 팔려갔습니다.
자, 이름을 제가 모르는 애들이, 이거는 샴페인 같은데, 샴페인 17cm 엄청 큰 대품이에요. 얘는 네, 5만원에 갑니다. 얘는 2두짜리도 5만원에 갑니다. 얘는 몇 cm냐면 16cm 좀 넘어요. 자, 샴페인 5만원씩 갑니다. 크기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환엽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15cm 중품이죠. 엄청 이뻐죠. 네, 얘는 작년에도 10만원, 올해도 10만원에 갑니다. 환엽 스텔라. 자, 얘는 제클린이라고 부릅니다. 한때는 제클린이 몇십만원씩 했죠. 처음 나올 때. 지금은 참 많이 가격이 떨어졌어요. 자, 5.5cm 정도 되고요. 네, 15cm 정도 됩니다. 제클린은 네, 6만원씩 판매합니다. 6만원씩. 아주 작은 애들은 2만원대도 있어요. 얘는 엄청 컸어요. 네. 자, 얘네들은 키세라 블랙킹. 네. 키세라 블랙킹인데요. 네. 키워보시면 좀 일반 블랙킹보다 다른 키세라 블랙킹이라 얘네들은 끝이 날큼하고 이쁜 아이입니다. 자, 2만원씩에 판매합니다. 4개 있어요. 키세라 블랙킹. 처음 들어보신 거 아마 그럴 겁니다. 자, 키세라 블랙킹 2만원씩에 판매합니다. 자, 가수봐. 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자, 뭐지요? 생각이 안 난 게 뭐지요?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여러분도 생각나. <laughs> 20cm 갑니다. 완전 큰 대품이고요. 이렇게. 네. 자, 옆에 거는 18cm 좀 더, 네. 20cm, 18cm. 자, 15만원씩에 판매합니다. 네. 엄청나게 커요. 보시면 압니다. 아주 입장이 한엽에다가 아주 통통하고요. 일반. 아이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죄송합니다. 자, 슈퍼클론입니다. 이거 골라서 자, <laughs> 7만원씩에 판매할게요. 여기 센티미터가 몇 센치냐면 20cm가 넘어가는 애들인데, 네, 엄청 이뻐요. 자, 그리고 자, 슈퍼볼입니다. 우리 집 와서 엄청 이뻐졌어요. 슈퍼볼. 이렇게. 네, 얘네들은 8만원입니다. 8만원. 지금 엄청 이뻐지고 있어요. 제가 얘는 이렇게 엄청 한엽으로 이쁘죠? 네, 이렇게 얘네들은 자, 7만원씩에 판매해요. 커도. 자, 오. 얘는 판매 안 씀 입판용입니다. 레드 킹카인데요. 완전 비싼 종류예요. 네. 자, 또 갑니다. 뭐를 팔까요? 뭐를 팔까요? 다크 초콜릿 금입니다. 다크 초콜릿 금. 네. 하나에 7만원씩입니다. 얼굴 하나에 7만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얘는 20만원만 받을게요. 이렇게 해갖고 26cm 갑니다. 다크 초콜릿 금 20만원. 자, 얘는 레드 마리안입니다. 레드 마리안. 레드 마리안. 근데 얘가 물들면 정말 이뻐요. 하나, 둘, 셋. 자구는 3개, 4개 있어요. 자, 레드 마리안. 얘는 오늘 특가로 15만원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20만원 올렸던 것 같은데 24cm가 가고요. 더 커요. 자, 레드 마리안. 자, 15만원에 갑니다. 얘 이름은 뭐지? 이름을 몰라서 찾으면 셀브로 같기도 하고. 네. 자, 가이아입니다. 가이아 정말 이쁘죠? 두 개 다 가이아인데요. 얘가 더 이쁘네. 얘는 18cm, 가이아는 10만원에 갑니다. 작년에 조그만 아이들도 저 고양이들이요 다 헤집어 놓고. 자, 가이아 10만원. 자, 앙코르입니다. 앙코르 엄청 컸죠. 네, 조그만 것이 2만 얼마씩 하죠. 13cm 3만원. 3만원 써져. 작년에 팔던 가격인가 봐요. 자, 환엽 카이저 갑니다. <laughs> 환엽 카이저가 18cm. 자, 작년에 14만원이었네. 네, 2만원 다운시켜서 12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또 갈게요. 이쪽으로. 자, 프리모리입니다. 프리모리도 작년에 조금 했을 때 10만원씩이었는데 지금 16cm 컸어요. 프리모리도 10만원씩에 판매합니다. 10만원입니다. 한 개밖에 없어요. 잘 자란 거 있기는 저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자, 썬키스트입니다. 주성 썬키스트 아시죠? 자, 12만원인데 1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썬키스트도. 자, 16cm 좀 못됩니다. 주성 썬키스트 10만원짜리, 12만원짜리 10만원에 드립니다. 자, 또 어디로 갈까요?
자, 레디시. 이거는 24cm 가까이 됩니다. 얘는 10만원에 판매할게요. 자, 레디시는 8만원. 얘 레디시인데요. 얘도 23cm 정도 됩니다. 네. 자, 이렇게 가고 또 어디로 갈까요? 자, 여기 또 밭에 왔습니다. 얘는 도란도란이라고 부릅니다. 도란도란이 얼굴이 물이 든 애들 이렇게 생겼고, 한엽으로 된 애는 이렇게 생겼고, 네, 요렇게 이쁜 애 다 이뻐요. 안 이쁜 애들이 없습니다. 도란도란 다 보시죠. 밭에 있는 애들을 전부 찍어드려도 다 이뻐요. 자, 이거 좀 보세요. 성장률이 몸친 애들은 이렇게 물이 들어요. 도란도란 이쁜 거 아시죠? 자, 도란도란 한엽으로 된 게 20cm. 작년에 이보다 더 조그만 거 10만원씩 받았어요. 네, 요거 14cm 나가는데요. 네, 얘네들은 자 5만원씩에 가고요. 작년에는 이 조그만 것이 10만원 네 갔고요. 도매가가 10만원이었어요. 자, 아시죠? 자, 이렇게 큰 거 10만원에 갑니다. 19cm. 자, 요것도 10만원. 요거 19cm 10만원. 네, 도란도란. 얘도 20cm 10만원. 자, 얘도 16cm. 얘는 8만원에 갈게요. 좀 사이즈에 따라서 좀 16cm 얘도 8만원. 네. 자, 캡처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20cm 10만원. 도란도란이 엄청 이뻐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보세요. 이렇게. 네네네. 이렇게. 저희 집에 도란도란을 제가 많이 심었어요. 자, 프리클입니다. 얘는 프리클 하나 있네요. 프리클. 프리클인데 얘는 자구가 하나, 둘, 두 개 달렸습니다. 자, 프리클도 작년에 이렇게 조그만 게 하나에 10만원씩 팔았던 거 아시죠? 자, 23cm, 네, 15만원에 판매합니다. 프리클 자구도 두 개 달렸어요. 아주 한엽이고요. 정말 멋져요. 보시면. 자, 여기는 다 도란도란 밭입니다. 저 구경만 하셔도 아주 이렇게 큰 애들은 자구도 많이 달렸고, 이런 애들은 따로 주문 주시면 네, 싸게 드릴게요. 싸게. 가지러 오시면 더 싸게.
자, 웨딩입니다. 웨딩. 웨딩은 19cm 5만원입니다. 이쁘죠? 이렇게 물들면 5만원이에요. 물들면 이렇게 이뻐요. 지금 얘는 성장하고 있어서 자구가 많이 나오는데요. 웨딩. 자, 5만원씩입니다. 저희 밭에 요렇게 흑진주 꽃이고요. 흑진주 꽃은 엄청 이쁜 것 같아요. 1년 내내 피어요, 여기서. 제가 꽃이 이뻐서 한 포트 사갖고 심었는데 너무 이쁘고, 제라늄 엑스칼리버 제라늄. 자, 저희 밭에 상추도 있고, 지금 제가 제라늄을 비싸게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 자, 얘는 나라 앙드레. 너 장미꽃보다 더 이쁘죠? 그냥 힐링하시라고 내가 보여드린 겁니다. 자, 제이스타 스페셜입니다. 8만원이라고 써져 있네요. 작년 것인데 12.3cm 자구가 많아요. 네. 그 다음에 베라, 지금 폭풍 성장하고 있어서 물이 빠지고 있어요. 엄청 빨간애인데 17cm 9만원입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이쁜 제라늄이 많이 있어요. 나중에 제라늄도 판매할 테니까, 네, 지금 저기에 다 뿌리 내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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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제라늄도 같이 주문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엑스칼리버. 자, 얘 5만원씩에 전에 판매했어요. 4개 남았어요. 엑스칼리버. 얘는 꽃들은 이 이파리가 이쁜 애들은요, 꽃들이 안 이뻐요. 그 대신 이렇게 나라 앙드레 마냥, 얘는 나라 앙드레인데 이파리는 별론데 꽃이 엄청 이쁘네. 얘네들은 제가 한 포트에 20만원 주고 샀어요. 자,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영신다육 시간 나시면 구경 오시고 놀러 오셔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